네, 사백만 인구의 엘에이 시의원은 고작 열다섯 명입니다. 지난 천구백이십오 년, 그러니까 약 백 년 전부터 이 같은 시의회 구조가 고착화됐습니다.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 당시 그대로입니다. 엘에이 시의원들은 계속해서 변화를 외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백만 인구의 시의원은 고작 열다섯 명. 지난 천구백이십오 년 아홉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늘어난 이후 한 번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당시 엘에이시 인구는 겨우 백십만 명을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엘에이시 경제 규모도 수십 배 이상으로 성장했습니다. 결국 시의원들은 당시와 비교가 안 될 만큼 강력한 권한을 지니게 된 겁니다.
My personal opinion is that, you know, we currently have ninety-nine neighborhood councils for the city of Los Angeles, but only fifteen council members. We definitely should look into increasing, uh, the number of council members and redistricting those districts to properly serve the constituents of the city of Los Angeles.
그동안 시의회를 개혁하고 변화시키자는 움직임도 여러 번 시도됐습니다. 하지만 시의회는 한 번도 법 개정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시 주민들과는 너무나 떨어져 있는 괴리가 있는 행정 형태입니다. 뉴욕시도 오십일 명의 시의원을 가지고 있으며 삼백만 인구를 가진 시카고도 오십 명의 시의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의회가 변화하지 않으면 개혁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스스로 법을 개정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 누가 앞장서 갖고 해야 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아니면 이거 대해서는 어, 오랫동안 사람들이 얘기를 했는데 이 그 지금 결정하시는 분들이 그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늘리지를 않아요.
최근에는 각종 후원금이나 뇌물 의혹, 개발붐에 따른 특혜 의혹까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의혹이 제기된 시의원에 대한 소환 요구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구도 늘어나고 어, 그만큼 그 규모에 알맞는 시의원을 더 많이 에, 진출해서 부패도 많이 에, 건절될 것이고 어, 시 자체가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스스로는 절대 변화하지 않는 엘에이 시의회. 시민들의 강력한 개혁 의지만이 시의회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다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